안녕하세요, 배치님들, 상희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분들이 여름부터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룩 6가지를 브랜디와 함께 골라봤는데요. 오늘 룩은 모두 바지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룩은 블루 셔츠를 이용해서 조금 시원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상의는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의 하늘색 반팔 셔츠를 골라봤어요. 베이직한 디자인에 잔잔한 셔링 디테일들이 있고 소매를 두 번 정도 롤업하니까 딱 예쁜 핏으로 연출되더라고요. 여기에 넉넉한 품의 버뮤다 팬츠를 매치하고 네이비 컬러의 패브릭 백으로 편안한 느낌을 내줬는데 이 가방은 이렇게 수납력도 좋더라고요. 이 반지는 자연스러운 웨이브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볼드해 보이지 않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캐주얼하면서도 편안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던 코디예요.
더운 여름에 출근할 때 반바지에 반팔을 입고 출근하면 자칫 잘못하면 끈질근해 보일 수 있잖아요. 이럴 때 반바지에 반팔 셔츠를 매치하면 깔끔해 보이면서도 시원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룩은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으로 tone on tone 매치를 해봤어요.
이 셔츠는 적당한 두께감으로 입었을 때 몸에 살짝 여유있게 떨어지는 핏이 예뻐요. 더블 자켓 디자인의 단추가 빈티지한 포인트가 되는 매력있는 셔츠 블라우스예요. 여기에 바지는 베이지색의 리넨 반바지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도토리 같은 색감의 따뜻한 무드를 연출했어요. 가방은 스트랩과의 컬러 매치가 고급스럽고 심플한 느낌을 주는 바게트 백을 매줬어요. 이 반지는 꼬임이 들어간 바디에 블랙 큐빅이 심플하게 있어 빈티지한 룩에 활용하기 좋았어요.
반바지에 반팔 셔츠를 입었지만 캐주얼해 보이지 않고 포멀한 느낌이 있어서 미팅룩으로 입기에 좋은 룩인 것 같아요. 세 번째 룩은 좀 미니멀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딱 입어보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룩인데요. 기본 반팔이지만 적당한 소재감에 딱 맞는 핏의 티셔츠를 찾기가 은근 어려운데 가격도 저렴하고 핏도 예뻐서 추천해요. 바지는 탄탄한 소재감에 허리 안쪽 밴딩 처리가 있어서 정말 편했어요. 이 슬라이더는 매트한 컬러감이라 어느 룩에나 잘 어울렸어요. 여기에 귀여운 쉐입의 블랙 컬러 레더백으로 포인트를 주면 편하면서도 심플한 무드를 연출해줄 수 있어요. 고를 때는 몰랐는데 앞면 뒷면의 디테일이 다르더라고요. 두 가지 느낌으로 멜 수 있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일자로 떨어지는 팬츠에 기본 티셔츠를 매치해서 깔끔하지만 편안해 보이는 룩을 연출해봤습니다.
네 번째 룩은 화사하게 코디하고 싶은 날 입기 좋은 룩이에요. 이 블라우스는 퍼프 소매라 러블리하면서 살짝 루즈한 핏이라 부담스럽지 않게 데일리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핀턱이 들어간 팬츠로 직장인 룩이 될 수 있게 차분한 무드를 맞춰줬어요. 탄탄한 소재감이라 지금부터 가을까지 쭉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두 개의 반지가 교차한 듯한 디자인의 실버 반지예요. 적당한 두께감의 실버 반지로 캐주얼한 느낌을 내주었어요. 여기에 스트랩에 따라 백팩으로 그리고 숄더백으로 연출할 수 있는 캔버스 소재의 버킷백을 매서 코디했어요.
지금은 캐주얼하게 매치를 했지만 여기다가 블랙 슬랙스라든지 조금 더 포멀한 라인의 스커트를 매치해주면 미팅 룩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룩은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코디를 해봤어요.
깨끗한 화이트 컬러라 보기에도 시원해 보이고 여름에도 긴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바지는 린넨 재질이고 걸을 때마다 하늘거리는 부드럽고 시원한 소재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통한 기장감과 미디 길이 때문에 다리도 길어 보였어요. 여기에 자연스럽게 무게감을 주는 tan 컬러의 버킷백으로 포인트를 주었어요. 수호쥬얼리의 반지들은 프리 사이즈 반지들이 많아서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사이즈 구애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여름에도 쌀쌀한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입어주기 좋은 서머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긴팔 상의를 입어줬고 아래에는 베이지 팬츠를 입어줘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긴팔 긴 바지지만 시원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마지막 룩은 직장인 룩의 정석인 슬랙스에 셔츠로 매치를 해봤어요.
이 셔츠는 채도가 살짝 낮은 하늘색 셔츠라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여기에 회색 슬랙스를 매치해서 밝고 단정한 느낌을 주는 룩으로 코디해봤어요. 회색 슬랙스는 어느 상의에나 잘 어울리면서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직장인 분들이라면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여기에 실버 체인이 포인트인 프레임백을 매주면 실버 액세서리를 한 것처럼 시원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이 슬랙스는 너무 두께감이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입어주기에도 좋은 슬랙스인 것 같고 만약에 이 슬랙스에 긴 셔츠를 매치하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반팔 셔츠와 매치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브랜디와 함께 준비한 직장인 룩 6가지예요. 혹시 보고 싶은 룩이 있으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